자, 구십칠 점 향한 도전. 다음 라운드는요, 온라인 예심 합격자 무대입니다.
이 분은요, 미취학 아동입니다.
오? 자, 이하경 어린이 어디 있어요? 우리 온라인 예심 합격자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아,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고, 옷도 예쁜 거 입고 왔네요. 아이고, 우리 나태주 삼촌이 에스코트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합천에서 온 가수가 되고 싶은 일곱 살 이아경입니다.
아이 예뻐.
으아.
아니, 엄마 아빠도 원래 이렇게 노래를 잘해요?
네.
어, 정말?
어, 엄마 아빠도?
오, 그러면 엄마하고 아빠 둘 중에 누가 잘해요?
아빠.
아빠? 그럼 또 하나, 아빠하고 하경이 둘 중에 누가 더 노래 잘하는 것 같아요?
아빠.
하경이.
네?
하경이.
아빠가 아니라 본인이 더 잘한다고 생각해요?
하경이.
네.
어.
네, 아빠가 아주 황당해하는 표정입니다. 예.
오늘 이하경 어린이 어떤 노래 부르고 싶어요?
흥아리랑 들려드릴게요.
흥아리랑.
자, 흥아리랑.
와.
아리아리랑랑 스리스리랑랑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스리스리 고개 인생 고개 넘어간다.
잘한다.
흥이야 흥 뛰어라 흥이로다 흥이로구나. 삼해바다 순풍 불면 어야 뛰어자 흥 뛰어자 오기용차루를 당겨자 청이야 백이야 만세 오기용차 풍아 굴려라 비켜라 나가라 이겨라 당겨 얼싸 좋다.
어, 잘한다.
에라
이노야야 노야에 해라
이노야 노야 에라.
이노야야 노야에 해라 에야디야 오라디야 놀아보세.
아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삭둥발둥 사방불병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동서남북 팔도강산 넘어간다. 아리아리랑랑 스리스리랑랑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스리스리 고개 인생 고개 넘어간다. 흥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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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물딱지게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하경이.
하경 어린이 점수 몇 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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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구 점 이일사!
야, 아버님, 왜 아까랑은 표정이 달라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와!
야, 우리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만에 왕의 자리 바뀝니다.
자, 백만 원을 전달해 주시고.